예, 반갑습니다. 오늘은 23년도 3월 8일입니다. 여기는 기산의 청양고추 농가에 왔습니다. 기존에 지금 수확하고 있는 청양고추에 지금 그린톡톡으로 관주와 엽면 시비를 지금 하고 계시고, 지금 요 따로 또 쇠굴통에는 아랫게 고추모를 정식을 했습니다. 여기는 어린 모종에 정식할 때부터 천배 침지를 하고, 천배 그린톡톡에 침지를 하고 지금 정식을 하고 오늘 또 천별해서 쪼리로 관주를 했습니다. 요 농가 사장님께서도 그린톡톡의 효능을 충분히 알고 계시고 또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. 그래서 이 어린 모종부터 지금 전체적으로 그린톡톡으로 고추 농사를 지금 지으십니다. 요 농장에도 모종 침지부터 그린톡톡으로 지금 했기 때문에 커가는 전체적인 부분들이 사뭇 기대됩니다. 그리고 수확량, 즉 고추가 나중에 커가면서 병충해 여부라든지 이런 것도 또 생생하게 또 영상으로 담아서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주기적으로 와서 제가 있는 그대로 영상으로 담아서 또 올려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. 그린톡톡이 전 농가에 하루빨리 보급이 되어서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이 스트레스 안 받고 농사 지을 수 있도록 또 기원을 해봅니다.